네, 여러분 반갑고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청와대 앞에서 어, 두 번째 전교조 반대 시위를 하게 됐습니다. 사실은 어, 이 전교조 법의 노조라는 말 자체가 저, 법의 노조 취소라고 전교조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말장난입니다. 전교조는 지금 불법 노조인데 이걸 지금 합법화 시켜달라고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합법화는 국민들이 야 이놈들아 니네 불법인데 무슨 합법이야 라고 말할 거 빤히 아니까 살짝 말을 바꿔서 전교조가 지금 법의 노조인데 그 법의 노조를 취소해달라고 말하는데 이거 말장난 맞죠? 이 자식들 좌우간 말 가지고 장난치고 에? 언어로 유희하고 해서 사람들 감정 건드려서 하는 게 좌파들의 방식, 정말 나쁜 놈들입니다. 오늘은 특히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교사가 우리는 교사이기보다는 노동자다 라고 선언한 지 삼십 년 된 생일날입니다. 세상에 우리가 삼십 년 동안 전교조한테 속아온 거 여러분 억울하시죠? 네, 우리 자식들이 진짜 잘 기른다고 열심히 돈 벌어 공부시키고 학원도 보내고 가르쳐 놨더니 이 자식이 우리들 말을 죽어도 안 듣는 자리로 자랐을 때 우리 속 터지는데 그 책임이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이 개새끼 선생님들한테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번에 삼십 년 오늘 생일이라고 오늘까지 시한을 정해두고 정부를 상대로 법의 노조 취소하라고 쇼들을 하고 있고 무려 열흘 동안이나 청와대 앞에서 릴레이 집회를, 집회를 해왔습니다. 오늘도 열한 시에 여기에서 좌파 단체 중에 하나가 책임을 완수하려고 이 근처에 아마 와 있다는 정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것들이 우리가 여기 와서 먼저 이렇게 외치니까 어디 숨어서 도망갔습니다. 너무 통쾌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거지 같은 좌파놈들, 세상에 우리 이 멀쩡한 대한민국을 좌우로 갈라놓고 싸움을 붙인 거 아닙니까? 선생님과 학생도 싸움 붙이고 부모와 자식도 싸움 붙이는 이게 말도 안 되는 세상을 만든 사람들이 바로 우리나라 최고로 나쁜 집단 민노총이고 그 민노총의 핵심 조직이 전교조인 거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번의 집회에 계획을 했었는데 그날 여러분들이 다 똑같은 마음으로 이 전교조 합법화 절대로 안 된다고 많이 와주시고, 대표님 우리가 한 번으로 끝내지 맙시다. 이 전교조 이 이놈들 아주 박살을 낼 때까지 우리 끝까지 갑시다 하면서 한 번 더 하자 그래서 오늘 이 삼십 주년 이놈들 거지 같은 생일날 이게 나이가 서른, 서른이나 처먹어가지고 바깥에서 욕을 먹는다면 그 조직은 존재해야 됩니까? 해체해야 됩니까? 해체해야 됩니다. 당연하죠. 생일이라고 이 바보 같은 것들이 잔치하고 선물 받고 이게 말이 됩니까? 나이값을 못하고 인간구실 못하면 다 사람들이 그 욕 먹듯이 전교조도 그 단체에 이미 생명은 다 끊어졌고 맨날 온 국민한테 욕도 먹는데 그 전교조에 들어있는 선생님들 부끄럽지 않으십니까? 정말 전교조 교사한테 자식 맡기기 싫어서 우리 학교를 다 버리고 싶은 심정인데 우리 엄마들 직장 나가야 되고 또 나라에 세금 내서 자식을 맡겨놨으니까 제발 학교 정신 차리고 전교조 선생님들 부끄러운 줄 알고 전교조 탈퇴하라고 이 자리에서 우리 모두 한번 전교조 교사 탈퇴하라고 외쳐봅시다. 전교조 교사들 전교조 탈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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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퇴하라! 탈퇴하라! 탈퇴하라!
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 전교조 합법화를 가장 앞장서서 지켜주고 있는 무서운 놈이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들은 정보입니다. 전교조 전 위원장을 지낸 이수호라는 선생이 있습니다. 이수호는 전교조 위원장을 하고 그 후에 임기를 마친 후에 바로 민노총의 위원장이 되었습니다. 세상에 민노총은 그동안 뭐 화물노조, 금속노조, 뭐, 뭐 공무원노조, 언론노조 다 이런 걸로 묶어서 큰 단체 그 민노총인데 민주노동조합의 총연맹 아닙니까? 그 연맹의 위원장이 전교조 위원장이 됐습니다. 그때부터 머리 좋은 놈들이 그 지도부를 다 장악해서 민노총을 가장 투쟁력 강한 거지 같은 집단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겉은 멀쩡하게 순한 양처럼 생긴 놈입니다. 박원순과 똑같이 다 악마들은 얼굴에 양의 탈을 쓰고 있습니다. 그 이수호가 이천십 년에 교육감 선거에 나왔습니다. 민노총 지조, 조직을 지지하면서 교육감이 되고 싶었지만 우리 그때 우리 모든 서울의 우파들이 집결해서 어, 우리 교육감 자리를 되찾았지요. 곽노현에서 문용린 교육감으로 되찾았습니다. 그때 그 떨어져서 참패를 한 이 이수호가 어디를 갔는지 전 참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패하고 났으니까 어디 숨어서 꼼짝 안 하고 있겠구나, 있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했는데요. 세상에 여러분, 이 이수호가 어디에 있는지 아십니까? 미국에서 오신 팔십 먹은 어떤 여성 전문 사학자한테 들었습니다. 그 이수호가 청와대에 들어와 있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전교조는 대통령 꼭대기에, 청와대 꼭대기에 있고, 그 이수호가 바로 작년에 평창올림픽 남북 완전히 왔다 갔다 할 때 제일 많이 북한을 드나들면서 북한과 긴밀하게 평창올림픽 그리고 정상회담을 준비한 실무총책이라니, 이런 기가 막힌 노릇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정말 피를 토할 노릇입니다. 우리 이거 알아야 됩니다. 전교조의 위치가 지금 어디까지 와 있는지. 전교조는 지금 우리나라의 모든 꼭대기에서 좌지우지하고 우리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들고 우리 자식들을 정말 형편없는 아들, 국가관도 없고 나라 사랑도 없고 자기의 부모에게도 나라에게도 모든 감사를 잃어버린, 정말 겉은 멀쩡하지만 속은 한심하기 짝이 없는 놈으로 만드는 이 교사들 집단이 대한민국 꼭대기에 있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전교조 해체를 위해서 목숨을 바쳐야 됩니다.
맞습니다.
내 자식들 제대로 공부시켜서 실력 있는 아이를 길러서 세계에서 경쟁력 있는 아이로 길러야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자유, 자원도 없는 나라에서 우리 사람, 인간, 우리 자식들이 바로 우리나라의 미래인데 전교조가 우리 아이들을 썩은 인간으로 기른다면 우리는 전교조를 향해 목숨 걸고 싸우고 세상의 법의 노조 취소는 얼어 죽을 놈에, 합법화는 무슨 얼어 죽을 놈에, 불법 집단을 합법화시킨다면 우리는 이제부터 정말 대대적인 국민 저항운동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모두 동참해 주실 것을 굳게 믿습니다. 여러분 함께 끝까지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